오늘 과연 모스탄 대사가 윤석열을 접견할 수 있을까? 오늘 오전 7시 조은석 특검팀이 전격적으로 움직였습니다. 조태용 전 국정원장의 자택을 포함한 8곳에 대한 압수수색이 시작된 겁니다. 12·3 비상계엄 사태, 그 이후 벌어진 내란 외환 혐의, 그리고 증거인멸. 이 모든 퍼즐의 중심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있습니다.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이 비화폰 정보 삭제 관여 의혹을 수사 중이며 오늘 오후 2시까지 서울 고검 출석을 요구한 상태입니다. 하지만 윤 전 대통령 현재 서울구치소 수감 중, 그리고 또 하나의 변수, 21대 대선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모스탄 전 대사가 오늘 윤 전 대통령과의 10분 접견을 신청했습니다. 그러나 특검은 가족과 변호인을 제외한 접견 전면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. 과연 오늘 모스탄 대사는 윤 전 대통령을 만날 수 있을까요? 특검은 대면 조사 없이 기소로 직행하게 될까요?